조선의 21대 왕인 영조 때 있었던 일입니다. 영조 25년, 그러니까 1749년 8월에 영조는 친히 임문휼민의라는 글을 지었습니다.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문에 나아가서 백성들을 구휼하는 의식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어 있는 조선왕조실록 중에서 조선의 21대 왕인 영조 때의 기록인 영조실록 원문입니다. 영조 25년, 그러니까 1749년 8월 6일의 기록입니다. 상친제 임문휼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자, 즉 윗상자지요. 조선왕조실록에서 이 윗상자는 임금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이 상친제 임문휼민이를 번역하면 임금이 친히 임문휼민이를 지었다라는 뜻입니다. 임문휼민이를 글자 그대로 해석하면 궁궐문에 나아가서 백성들을 구휼하는 의식이라는 뜻입니다. 영조는 사도세자에게 가난한 백성들의 모습을 직접 보여주고자 하여 한성부의 가난한 백성들의 명단을 작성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쌀을 나누어 주는 절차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영조는 이 절차를 정하고 꼭 아흐레째 되는 날이자 추석인 8월 15일에 이 임문휼민이를 직접 시행하였습니다. 환곡과 같이 백성들에게 빌려주었다가 다시 돌려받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에 처한 백성들에게 직접 쌀을 나누어 주는 방식을 택한 것입니다. 요즘의 긴급재난지원금과 같은 방식인 거죠. 쌀을 나누어 주던 절차를 자세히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장면은 창경궁 홍화문이 아니라 경복궁 흥례문에서 재현됐던 자료사진이라는 점 감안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세자가 먼저 궁에서 나와서 창경궁 홍화문 밑에 천막에 가서 대기를 합니다. 이어서 영조가 궁 안에서 타는 가마인 소열을 타고 홍화문에 도착합니다. 홍화문에 도착한 영조가 동쪽 계단을 통해서 문의 누각 위로 올라가고 영의정과 좌의정도 따라서 올라갑니다. 임문휠민이를 재현할 때에는 관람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왕이 문의 누각 위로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영조가 올라간 후에 홍화문의 세 문을 모두 활짝 엽니다. 그리고 세자가 관원 두 사람과 함께 서쪽 계단으로 누각 위에 올라가서 영조 옆에 앉습니다. 이어서 절차에 참여한 모든 신하들이 왕을 향해 네 번 절하는 사배를 행합니다. 이때 쌀을 받기 위해 모인 백성들은 왕에게 절을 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백성들을 사랑했던 영조의 모습을 볼 수 있는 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절을 한 이후 한성부 관원이 좌우로 나누어 서고, 이어서 한성부를 구성하는 중부, 동부, 서부, 남부, 북부, 즉 5개 부의 관원이 자기 부에서 데리고 온 백성들을 데리고 나아가서 어려운 사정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얘기를 듣고 난 이후에 선혜청의 낭관들이 평상시에 상을 나누어 주는 절차를 따라서 백성들에게 쌀을 나누어 줍니다. 쌀을 나누어 주는 일이 끝나면 통례라는 관직의 관리가 모든 의례가 끝났음을 알립니다. 의례가 끝나면 세자가 먼저 누각에서 내려오고 임금을 따라 궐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쌀을 나눠줄 때 이 모인 백성들 가운데서 매우 늙은 사람은 지팡이를 짚도록 허락이 되었습니다. 또한 백성 가운데서 사대부나 과부 등 직접 집 밖으로 나오기 어려운 사람들은 대신 쌀을 받는 것도 허용되었습니다. 영조는 이 의식을 행한 이후에 지방의 수령들에게 명을 내려서 어려운 백성들을 구휼한 다음에 왕에게 보고하도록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은 조선시대 긴급재난지원금이라 할 수 있는 임금이 직접 어려운 백성들에게 쌀을 나누어 주는 의식인 임문휼민의의 절차였습니다. 좀 전에 영조가 쌀을 나눠주는 장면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이 자리에 동석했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누가 함께 있었는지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이 자리에는 영의정, 좌의정, 한성부 신하들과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 외에 또 중요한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당시 왕세자였던 사도세자입니다. 여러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비록 왕이 되지 못하고 죽었던 사도세자의 아들이 누구인지 기억하시죠? 네, 맞습니다. 영조에 이어서 왕이 된 조선의 22대 임금인 정조입니다. 정조가 자기 아버지의 묘소를 여러 차례 찾아갔다는 사실을 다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정조가 화성에 있던 아버지 묘소를 찾아갔던 일들에 대해서 가장 자세히 기록해 놓은 것이 바로 원행을묘 정리의궤입니다. 을묘년에 현륭원에 갔던 일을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이때까지는 왕의 묘가 아니라 세자의 묘였기 때문에 지금처럼 융릉이라 부르지 않았고 현륭원이라고 호칭이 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회갑이었던 1795년 을묘년에 아버지의 묘소인 현륭원을 찾아갔을 때의 일들을 원행을묘 정리의궤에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때 정조가 했던 여러 가지 일들 중에서 주목해야 할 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어머니 회갑잔치, 군대 조련의식, 과거시험 등 그동안 많이 알려졌던 일들에 가려져 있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그림이 어떤 그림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림을 자세히 보면 누각 위쪽에 사람들이 서 있고 가운데는 빈 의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또한 누각 밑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은 원행을묘 정리의궤에 나와 있는 신풍루 삼위도입니다. 신풍루에서 왕이 쌀을 나누어 주는 그림이라는 뜻인데요. 가운데 있는 빈 의자가 바로 정조의 자리입니다. 정조 능행차 중에서 잘 알려지지 않았던 그것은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신풍루 삼위입니다. 어머니인 혜경궁 홍씨의 회갑을 기념하여 백성들에게 쌀과 죽을 나누어 주었던 것입니다.
정조는 화성 지역의 어려운 백성들을 위해 총 4곳의 곡식 창고에서 쌀을 나누어 주고 죽을 먹이게 하였습니다. 이때가 춘궁기여서 백성들이 힘들어했기 때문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같은 날 화성 행궁의 정문인 이 신풍루에 왕이 직접 나가서 쌀과 죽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정조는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는 죽의 품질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 죽을 직접 맛을 보기도 하였습니다. 정조가 할아버지인 영조로부터 배운 것대로 어려운 백성들에게 쌀과 죽을 나누어 주며 위로하였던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운 시기에 나라에서 국민들을 위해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죠. 지금까지는 조선시대에 있었던 긴급재난지원금과 유사한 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 조상들도 어려운 사람을 돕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았던 기록을 간단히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